아, 그냥 아침부터 뭐 또 이렇게 비가 내려. 뜻밖의 운치 추가요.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앞에 산이 이렇게 쫙 펼쳐져 있고 뒤로는 이렇게 물이 흐르면서 저 오래된 느티나무에 한 폭의 그림 같다. 그 속을 걸어가는 미녀 리포터. <laughs> 이렇게 아름다운 풍경 자랑하는 보은군 회인면 송평 1, 2 마을에서는 어떤 즐거운 분들을 만날 수 있을지 동네방네 출발합니다.
팔매실 자락이 마을을 감싸고 맑은 개울을 따라 오래된 추억이 굽이굽이 흐르는 그림 같은 동네. 보은군 회인면 송평 1, 2입니다.
나무 진짜 크다. 분위기 있어. 응? 어머님 계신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laughs> 아니 이렇게 춥고 비 오고 아침부터 이렇게 뭘 이렇게 보고 계세요?
<laughs> 비가 많이 와가지고 물이 많아서 보고 있는 중이요.
<laughs> 아, 이게 많이 좀 찬 거예요?
많이 왔어요, 비가.
아, 옛날에는 막 이 물에서 막 뭐 물놀이도 하고 막 그러셨어요?
예, 예. 그쵸, 여기 올갱이도 있고, 그거 뭐야, 고기, 물고기도 잡아서 해먹고 하던데요. 그전에는 아줌마들이 또 모여서 밤이면 목욕도 저 위에서 하고, 예, 아니, 밤이니까 깜깜하니까 안 보이죠.
<gasps> 저기서 다 보는 데서 밤에도 다 보이죠?
아니, 물속에 있으면 안 보였어요.
어머, 부끄럽지만 뭐 그래도 또 그때니까 가능한 일인 것 같아요.
<laughs> 그죠. 지금은 안 하죠. 집에는 뭐, 집에서 샤워실도 있고 하니까는.
<laughs> 좋은 집에서.
예,
아니 제가 지금 이제 마을 처음 들어왔는데 들어오면서 보니까 막 느티나무랑 있더라고요.
예, 예, 예. 여기 이 동네는 이 느티나무가 명물이에요. 한 500년 됐대요, 지간이. 그런데 앞에서 볼 때는 몰라도 옆에서 가서 보면 소머리하고 똑같아요.
나무가요?
모양새가. 예.
못 봤는데?
아니, 있어요. 혀도 나와 있고. <laughs>
보여주세요. 가서 알려주세요. 어디? 어디요? 저 분명 이거 보면서 왔는데?
아니요, 다리 건너가면 여기 바로 있어요.
어떻게 소머리예요?
느티나무. 요 앞에서 보면은 눈이 둘 있고 두 개가 있고 여기는 이 코, 저 혀하고 똑같이 생겨서 사람들이 보면 신기하다 그래요.
아, 그러네요. 앞에서 볼 땐 몰랐는데 이쪽에서 보니까 확실히 보이네.
응, 옆에서 봐요. 예, 옆에서 봐야지 알아요.
옆에서 봐야 알 수 있다는 느티나무의 소머리. 진짜 소머리와 닮은 것 같죠? 주민들은 마을과 가족의 평안을 위해 매년 이 느티나무에서 탑신제를 지내고 있습니다. 옛날부터 마을을 지켜준 수호신인 셈입니다. 또 다른 마을 어르신을 만나러 발걸음을 재촉해봅니다.
안녕하세요. 아버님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이고, 뭐를 이렇게 옮기고 계세요, 아버님?
아, 이거 지저분해가지고 그 바람에 날린 거 이 짝으로 좀 치워주는 거예요.
한쪽에다가.
예, 예, 예.
아버님은 좀 댁이 어디세요?
요 바로 뒷집이에요.
바로 뒷집? 아, 되게 가깝네요.
예, 예. 예.
아, 추워가지고는. 아, 아버님 댁 따뜻하죠? 추워라. 네. <laughs>
무슨 소리인지 귀가 먹어. <laughs>
우와, 어머, 이 큰 대문이 그렇게 열려요. 어머, 안녕, 안녕.
Plans that we've made, walking in a winter wonderland.
야, 아버님 개 잘생겼네요.
예.
어머, 안녕.
<laughs> 괜찮아요, 그래도.
이름이 뭐예요?
이거 저 뭐야, 외국 이름으로 그냥 콜리라고 그냥 한 거. 먼저 개 이름 가서.
폴리.
예.
폴리도 말 잘 듣나요?
예, 잘 듣지요. 예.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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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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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지저분해서 그래, 이게.
<laughs> 아, 깔끔 떨어서 지금.
예, 예.
아니 근데 아버님, 야, 무거워. 우와, 이야, 와, 이걸 썰매예요?
옛날 국민학교 다닐 적에 탄 거예요. 이 겨울에는 전부 이거 가지고서 다들 타고 놀고 그랬어요.
그러면 지금 이게 몇 년이 된 거예요? 이게 거의 <gasps>
한 70년, 70년이나 69년이나 그 정도 됐어요.
70년이면 진짜 오래된 거잖아요. 가보네, 가보.
초등학교 때 아버지가 직접 만들어 주셨다는 썰매. 마을 앞 냇가에서 친구들과 썰매를 타곤 하셨답니다.
맨발로 기어도
썰매만큼 오래된 지게도 눈에 띄었는데요.
떨어지는
옛 추억이 고스란히 남아있는 홍정표 아버님 댁.
잊지 못한
마당 한쪽에는 100년도 넘은 감나무가 심어져 있습니다.
맨발로
그러니까 저쪽에 가면 좀 감 말리는 게 있어요. 꽃감. 해서 이제 가족들하고 이제 형제들 다 나눠 먹고 그래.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네요, 아버님.
가세요. 저기 하나 드릴게.
기다렸어요. 지금 배가 고파가지고. <laughs>
시간은 물 흐르듯이
이거 요거 요거 요거.
예, 한번 잡숴보세요.
색깔 봐라. 색깔이 이미 다네. 말도 안 된다. 아버님!
예, 많이 다,
곶감이 미쳤어요. 이렇게 달 수가 있어요? <laughs> 아버님의 정성이 이렇게 쫙 이렇게 담겨 있으니까 더 다네. 가족들이 먹을 때마다 생각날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근데 곶감은 곶감인데 그 옆에 매달린 저 마늘은 뭐예요?
예, 그렇겠지요. 예. 이거는 제가 직접 농사 지은 건데, 회인의 이 유황 마늘이라고, 예, 이걸 먹어본 사람은 다른 마늘을 못 먹어요.
유황 마늘. 왜요?
꼭, 예. 그러니까 이게 하나 좀 잡숴보실래요? 이게 다른
생마늘 달다고요, 마늘이?
마늘이 다른 거보다 틀려요, 이게.
에이, 저는 제가 그렇게 <laughs> 까셨어, 어떻게, 잠깐만.
예. 예,
아버님, 제가 그렇게 어리숙한 사람이 아니란 말이에요. 이게 어떻게 마늘이 달아요. 그러면은 아버님 먼저 드셔보세요.
예,
나 겁이 많아서.
예,
원래? 맵죠, 아버님?
안 매워요, 이게.
아니, 매운 것 같은데.
예, 안 매워요, 안 매워요. 그거 먹자, 예.
먹어요, 그럼. 저 먹어요, 그러면.
저는 이거 지금 한 40년을 그냥 내 생마늘을 먹는 거예요.
아이고, 아니, 아, 그거. 아, 너무. 아버님 눈물 흘리시네. 아, 진짜.
송평 1, 2에는 감나무가 참 많은데요. 먹을 것이 귀하던 시절 아이들 간식을 주기 위해 심었다고 합니다.
아, 이 동네 진짜 감나무 많다. 그래서 사다리가 이렇게 있구나. 야, 감을 땄었어야 되는데.
감나무를 따라 마을을 걷다 정겨운 고향집을 만났습니다.
와, 되게 오래된. 우와, 장작 엄청 푸짐하다. 야, 저기 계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들어가도 돼요? 아, <laughs> 안녕하세요. 아유, 뭘 또 이렇게 또 오자마자 또 이렇게 또 들어오라고.
<laughs> 얼른 오세요.
감사합니다.
추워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laughs>
낯선 손님도 반갑게 맞아주신 어머니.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실까요?
따뜻한데 요리 더 와요.
어디가 더 따뜻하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어.
아, 손이 녹는다.
<laughs> 요리 오셔.
손이 녹는다. 밖에 춥더라고요.
그리고
그래서 또 마침 또 이렇게 집에 계셔가지고 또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아니, 제가 누군 줄 알고 또 이렇게 들어오라고 하세요.
<laughs>
나쁜 사람이면 어떡해.
아, 지나가는 사람이면 들으라고 해야지 그래.
아유, 진짜.
아이고.
제가 또 막 나쁜 맘 먹으면 어떡하려고 막.
<laughs> 나쁜 맘을 왜 먹어?
<laughs> 아, 어머, 너무 따뜻하네요, 언니.
우리 따셔요. 항시리요.
항시.
예, 절들 이거보다 더 뜨거워야 자지. 춥다고 못 잔대요.
아, 들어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아우, 후끈하네. 겉옷을 벗어야겠어.
<laughs>
야, 아니 보니까 집이 여기 바로 붙어 있는지 그 집이 더 새 건데도 이쪽에서 생활하세요?
예. 불 때는 재미로.
불태세요?
<laughs> 불 때는 재미요.
아, 그럼 원래 이 집은 그렇게 겨울에 쓰시려고 지은 집이었어요?
아니지요. 이게 저기 소 때문에 그전에는 쇠죽을 솥에다가 끓여 먹였어요.
쇠?
저기 저 집을 숭숭 쓸어서 여기 솥에다 넣고 꾸정물을 넣고 푹푹 끓여가지고 소를 퍼다 줬어요.
응. 응.
그렇게 살라고 맹기른 거지 우리가.
소랑 같이 살려고?
예. 그전에는 그게 큰 적이었었어.
근데 지금은 소가 없잖아요.
뭐 팔아서 없지요.
근데 왜 여기 계속 사시는 거예요?
아, 나무가 잔뜩 있으니까 뜨시게 살라고 그래요. <laughs> 예.
<laughs> 아, 뜨끈뜨끈하게 한번 살아보려고.
뜨끈뜨끈하게 살지 뭐 하려고 둘이 사는 놈 걸. <laughs>
환갑 나이를 훌쩍 넘은 외양간에 소는 이제 없지만 아랫목에 온기를 전해주는 아궁이는 그대로입니다. 뜨끈뜨끈한 사랑방 덕분에 겨울에는 이 집에서 생활하신답니다.
보니까 군데군데 벽이 이렇게 뭐가 도배가 된 것 같으면서도 뭔가 비어있고.
예. 이거를요, 내가 바르려고 풀까지 다 해다 놓고 이거를 바르려고 이렇게 하니까 이 의자에 서니까 그냥 사람이 팽 돌아요.
응. 어지러워서.
예. 이 방이 뱅뱅 돌아.
아,
그래서 아유 이건 아니다. 밀어제끼고는 그냥 여기 둘어놨었어요. 팽팽팽 돌아가지고.
그러면 안 되지. 그래도 이거 그러면 어머니 오늘 제가 온 김에 이 방도 따뜻한 데서 녹았으니까 제가 좀 도배 좀 도와드릴게요.
예. 예. 아유 안 돼요. 내가 할래요.
아니요, 이렇게 조금 도와드릴게요.
아니요, 내가 할래.
아니, 핑핑 도신다며. 제가 할게요.
아유, 내가 해야 편이야.
제가 할게요. 아니, 그냥 할게. 그냥.
내가 할래.
그렇게 해준다는 게 고마워서도 줘야지 뭐.
아이고, 그야 또 그렇게 해?
진짜 뭐야, 두 분이서 짜신 것 같은데 뭐지? 이렇게 결론은 하는 거잖아. 아무튼 할게요. 그러면은 저 해요? 허락 맡았어요?
그래야지 어떻게 해요. 꼭 해준다고 그러시니. <laughs>
왜인지 제가 두 분에게 살짝 당한 것 같기도 하지만
없어?
예, 도배.
어쨌든 어머니를 도와 천장에 도배지를 붙였습니다.
아까보다 난 것 같아요.
<laughs> 몰라요. 안 건지.
드디어 도배가 끝났습니다.
아우, 그런데 도배지가 조금 울었더라고요. 아이, 참.
도배 끝났는데 마음에 드세요?
예, 마음에 들어요. 잘했어요.
많이 조금 울긴 울었죠, 그죠?
울어도 괜찮아요. <laughs>
마음이 울리네요, 정말. <laughs> 너무 슬프네.
고마워요.
어렵네요, 이게.
예, 안 좋아요.
그래도 그냥 당분간은 좀 약간 화사한 느낌으로다가.
괜찮아요.
<laughs> 이거 어려워.
화나면 돼야. 뿌연한 것만 면하면 돼야.
<laughs> 그것만 면하면 돼야.
<laughs> 예, 예.
와, 아, 어머니 여기서 이렇게 집 피시는 거예요?
예.
와, 오?
잘 타잖아요, 내가 떼니까 이렇게.
진짜 활활 잘 타네요.
그럼.
이렇게 활활 잘 타니까 방이 뜨끈뜨끈할 수밖에 없죠.
예, 그래서 좋아요.
그냥 시골에 온 것 마냥 그냥 뜨끈하고 너무 좋은데 <laughs> 매워가지고 콧물도 나오고 눈물도 나오고.
예. 매워서 죽겠지요? 그럼.
아, 슬퍼.
아, 오늘 고생해서 큰일 났네. <laughs>
<laughs> 근데 어머니 누가 오셨는데요?
형님 집에 계셔?
예, 아니, 누가 왔나 얼른 들어와요. 어이, 들어오셔요. 예.
안녕하세요.
아유, 아유, 안녕하십니까?
예.
<laughs> 이거 고구마 몇 개 갖고 와서 뭐 잡고.
<laughs> 아유, 그래요. 잘 꺼먹을게요.
예, 예.
고구마 선물을 갖고 오신 이분은 누구일까요?
아니 여기 딱 앉아가지고 이렇게 딱 이렇게 쭉 이렇게 보니까 딱 이렇게 장작도 든든하게 이렇게 많이 쌓여 있고 어머니.
예.
그리고 알록달록 집 사이로 또 이렇게 감나무가 또 이렇게 딱 이렇게 울창하게 딱 이렇게 뻗어 있고.
아, 그래요. 좋아요.
참 좋네요.
좋죠. 예.
뭔가 약간 드라마 세트장 같아요.
<laughs>
<laughs> 아니 아까 들어오면서 이렇게 어머님께 형님, 형수 뭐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 무슨 관계신 거예요?
예. 예. 아이, 우리 사촌 형님.
사촌 형, 사촌 형수님.
사촌 형수님. 예.
이장님, <laughs> 우리 시동산이고요.
<laughs>
동네 이장 양반이요.
시동생이자 또 이장님이세요.
예, 이장.
30여 년 동안 집배원 일을 하셨다는 이장님. 회남 회인면을 오가며 소소한 행복을 전해주는 메신저였습니다.
이장님은 그럼 집배원으로 활동하실 때 보통 어떤 우편물을 전달해 주셨어요?
아들 여덟 장가 드리고 할 때, 그 청첩장.
청첩장.
예. 기쁜 마음으로 다 전해줘야죠. 뭐, 이제 연애 편지, 청첩장, 학생들 성적표, 장병들 소포.
성적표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이게 민감하잖아요.
예. 그렇죠. 왜냐면 어느 학생들은 이제 좀 저기가 있죠. 이게 배달할 때 성적이 이제 만약에 조금 떨어졌다. 그럼 자기의 좀 비밀 장소를 만들어 놓고 거기다 넣어달라 가지고.
거기다가 그럼 그렇게 해주셨어요.
예. 그 어떻게 해요? 그럼 안 혼나게, 혼나지 않게 하려면 넣어줘야지.
형수님 때 또 이렇게 전해주셨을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예.
그 성적표는
조카놈들 공부 못하면은 혼나라고 일부러 갖다 줬어요, 저는.
<laughs> 아니 남 성적표는 그렇게 다 이렇게 암묵적으로 그렇게 해주시면서 조카한테는 이렇게 엄하셨어요. <laughs>
아유, 못하면은 혼나야지, 부모님한테.
그 아드님이 만약에 뭐 연애 편지를 했으면 그것도 또 아실 거 아니에요, 이장님이.
그래서 그런지 연애 편지는 안 오더라고.
주민들의 행복 메신저였지만 늘 기분 좋은 소식만 전한 건 아니었답니다.
그 자식들 군대 가가지고 택배 오는 거 배달하는 데는 그 얼마나 귀하게 키웠겠어요. 이 조카도 이제 옷이 왔는데 갖다 줬는데 우리 형수님이 또 울잖아. 그래가지고 아이고 형수님 울지 마.
안 울을 수가 있어.
뭐 할 일 하러 갔는데 뭘 이렇게 우느냐고. 그게 달래줬지요. 참 나도 같이 눈물이 나와요.
이제 지금은 이장님으로서 또 젊으셨을 때는 집배원으로서 마을 분들하고 가깝게 지내셨잖아요.
예.
가장 좀 뿌듯했던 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집회 생활할 때 이 동네 나쁜 거 저 동네 좋은 건 받아주고 나쁜 거는 좀 이제 멀리 멀리 쫓아버려야지요. 그러다 보니까 동네 화합이 예, 좀 예전보다는 많이 잘 되는 것 같아요.
지금의 우리 마을의 어떤 비결이네요. 좋은 분위기의 어떤 노하우가 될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죠. 예.
<laughs> 그래서 오늘 이렇게 또 너무 좋은 시간 내주시고 얘기를 들려주셔서 제가 간단한 선물 하나 좀 준비했습니다.
아니 뭘 이런 걸 다 이것이야.
아버님 가장 빨리 반응하셨어요. <laughs> 지금 선물할 때 지금 가장 빠르게 반응하셨는데 이거는 저희 아버님께 드리겠습니다. 수면 양말이에요, 아버님. 어머니 이게 털이 또 이렇게 복실복실 거려가지고 부드럽거든요.
예.
어머, 얼굴이 살아요. 어머니 얼굴 너무 살아요.
고맙습니다.
이장님 것도 있지요. <laughs>
아이고.
귀가 또 따뜻해지고
아우, 감사합니다.
딱 맞으세요. 어머, 색깔이랑 딱이에요.
대단한 게 아니어도 특별하지 않아도 켜켜이 쌓인 세월의 흔적은 아름답습니다. 오래된 집과 나무, 그리고 사람들의 정겨운 이야기가 가득한 마을. 보은군 회인면 송평 1, 2입니다.